야, 오늘 줄리아 매니저가요, 미국 서부에 있는 우리 줄리아 매니저가 아주 자신 있게 이분의 가장 큰 장점은 영화배우 같은 외모를 가진, 그러면서 능력이 있는 어, 천구백구십이 년 여성을 소개했습니다. 줄리아 매니저가 서부에 있으니까요. 어, 서부의 캘리포니아에 있습니다. 거기에 그 예술 관련 명문대를 졸업했습니다. 예술 관련, 그 미술 관련이요. 그래서 컴퓨터 아티스트일 수도 있고요. 아이티 쪽과 관련된, 어, 전공을 한 거죠. 키도 일 미터 육십오 센티미터고요. 와, 일 미터 육십오 센티미터에 그 딱 날씬한 몸매. 종교는 없습니다. 미국 시민권자고요. 이분 여성의 좋은 장점은, 어, 정말 탤런트 같은 미모를 가지고 있다. 거리를 걸을 때도 많은 남성들이 본인을 쳐다본다라고, 어, 말할 정도니까요. 그러면서 이분은 미술을 전공했는데, 미술을 전공하는데 그 뭐 이건 이제 그 실용 미술을 전공해가지고요. 미적인 감각이 그 뛰어나고, 이런 미적인 감각으로 해서 그 본인이 굉장히 세련되고, 그래서 여성의 그 스타일을 더 돋보이게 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분 여성은 중학교에, 중학교 시절에 중학생 때 미국으로 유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말과 영어를 둘 다 완벽하게 구사하고 있고요. 공부를 잘해서 좋은 대학에 갔고, 그렇지만 본인이 선하, 원하는 삶을 살고 싶어서 미대로 바꿨다고 합니다. 이 미술 계통의 일을 하고 싶어가지고 그 일 년 정도 미술을 고-, 공부한 다음에 다시 미대에 간, 미대 명문대 간 그런 아주 그 신념도 있고, 그리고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여성으로서의 그런 좀 자신감 몸에 넘칩니다. 그래서 그 미대 또한 일 등으로 입학해가지고요. 사 년 동안 장학금을 받으면서 다닌 재원입니다. 지금도 그래픽 디자이너, 미대라고 해서 뭐 여러 화가처럼 뭐 그림을 그릴 수 있지만 그래픽 디자이너로 있으면서 연봉이 십만 불 이상의 연봉을 받는 능력 여성입니다. 구십이 년생인데 십만 불 이상 연봉을 받고, 이 여성이 전공한 그래픽 디자이너는 앞으로도 계속 각광받는 그런 직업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분이 그 이제 그런 여성입니다. 그래서 미모와 재능을 겸비하다 보니까 혹시 성격은 까칠하지 않을까 걱정하실 수 있지만, 이 여성은 그 세련된 외모와는 다르게 굉장히 그 수더분하고 일종의 쑥맥 같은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순진하고. 어머님께서 그게 걱정이 돼서 어머님께서 등록을 했는데요. 이렇게 재능도 뛰어나고 세련돼 보이고 잘, 그래서 그 잘 그 남성들 사귈 것 같지만 전혀 그걸 못 해가지고 그 사람이 있어 보이는 사람이 없, 없는 그런 경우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 선우와 인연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재능과 미모를 겸비했는데 성격 또한 굉장히 온순한 성격이라고 합니다. 이 여성이 원하는 이상형의 남성은요, 특별히 잘난 남자가 아니고요, 자기랑 유머 감각이 맞고 같이 말을 했을 때 같은 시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다고 합니다. 제가 가끔 주례를 몇 번 쓴 적이 있는데 그때 했었던 주례사 중에 하나가 이거죠. 같은 시선을 바라보는 그런 그 관계가 되라고 했는데 같은 말인 것 같습니다. 예, 같은 시선을 가지고 어, 그 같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다. 물론 취미 생활이 같으면 좋지만 그건 서로를 알아가면서 서로 맞춰가면 된다고 합니다. 용기 있는 자만이 미인을 얻는다고 합니다. 정말 이렇게 뛰어난 재능과 미모를 갖춘 그 세련된 여성이 구십이 년생, 연봉도 십만 불 이상 받고 직업도 어, 그래픽 디자이너, 미대를 전공해서요. 이십일 세기에 각광받는 직업 중에 한 가지에 종사하고 있는 이 뛰어난 여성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미국 서부의 남자에게 있습니다. 저희 서부의 줄리아 매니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이 훌륭한 여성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